단위로죠.
한 번 더.
구렛나루도 옆에 밀어주세요.
네.
딱 올려주세요.
이거를 근데 그 물, 물 안 하고도 되나?
아, 머리 안 감고도 해도 되냐고요?
네.
머리 안 감고 해도 돼요.
아, 그렇구나. <laughs>
시원하게 보여요?
네. 시원해 보여요. 강남 사람 저도 시원해 보이죠.
멋있어지고 있어요?
네. 물론이죠.
음.
야옹이 얼굴은 나와도 되나요?
아, 그럼요.
네.
우린 이러고 방송할 수 있는 거죠?
네. 방송할 수 있어요. 아! 머리카락 밟았어.
빗자루 갖고 와라, 인겐.
아, 잠깐만.
멋있어지고 있나요?
네.
구렛나루.
여기는 어차피 나중에 삼 밀리미터로 다시 하기로 하고.
어, 아빠 나 잠깐.
음, 뒷머리가 <laughs> 좀 약간,
응. 푸시한데? 연우야.
응.
아, 고양이님, 어때요?
네. 지금 뒷머리가 약간 짧긴 한데 괜찮아요. 이발소에서 자른 것 같습니다.
네.
나도 슬리퍼 신기로 했어. 머리카락 묶여돼서.
그치.
응.
고양이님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 좋습니다.
상황이 어떤가요?
좋아요.
무슨?
시박이 감독님, 머리 동영상 이따가 보시면 매우 잘 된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음.
지난번보다 나은 것 같아요?
네, 지난번이랑 똑같아요. 비슷한.
지난번이 더 나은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요?
응.
그런가요? Regret. 이따가 삼 분 되면은, 어, 어, 이따가, 이따가 잠깐 멈추고 다시 닦고 해야겠다.